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이 삼월에 피어난 예쁜 선인장 꽃들을 모아가지고 선인장 꽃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 지금 나오는 이 아름다운 꽃은 선인장 꽃은 아니고 개량꽃 목단 화왕의 꽃인데요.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보여드려요. 한 송이가 피었는데도 존재감이 뿜뿜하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올해 처음으로 대통령 선인장 꽃이 피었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대통령 선인장 꽃은 요렇게 그라데이션 되면서 아주 예쁜 색감을 가진 꽃이에요. 요 끝에는 보라색이면서 안쪽에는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돼 있어서 아주 오묘하고 예쁜 꽃이에요. 안에 있는 노란 암술들도 너무 귀엽고요. 꽃이 아름다워서 사랑받는 대통령 선인장이랍니다. 흑목단 선인장 꽃도 드디어 피었는데요. 굉장히 귀엽고 청초한 느낌의 꽃이었어요. 요 아이는 하얀 잎을 가졌는데 끝에가 몸체처럼 살짝 검붉은색이 돌아가지고 요렇게 고급스러운 모양을 하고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암술하고 수술이, 암술은 검정색이고 수술은 하얀색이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독특하고 귀여운 꽃이랍니다. 솜사탕처럼 아주 귀여운 에센시오니스 선인장의 꽃이에요. 요 선인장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선인장 오 위 안에 드는 아주 귀여운 아이인데요. 꽃이 솜사탕 색깔처럼 너무 예쁘고 안에 있는 노란 암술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몸체도 예쁜데 요 아이 꽃을 또 엄청 많이 피워줘갖고 제가 사랑하는 선인장 중에 하나예요. 요 안에 있는 꽃몽오리들도 너무 예쁘고 꽃도 너무너무 귀여운 선인장이랍니다. 천왕 선인장 꽃도 정말 너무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맑은 느낌의 흰 꽃을 피워줘요. 살짝 살구빛 느낌도 나는데요. 안에 있는 개나리빛 암술과 노란 수술도 아주 아주 귀여운 꽃이에요. 생각보다 큰 꽃을 피워줘갖고 굉장히 사랑받는 선인장이에요. 몸체도 동글동글 귀여운데 요렇게나 아름다운 꽃을 피워준답니다. 네 송이나 피었어요. 오렌지 빛깔 투톤 꽃이 너무나 아름다운 황채옥 선인장이에요. 우리 황채옥 선인장은 꽃을 폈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선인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렇게 예쁜 꽃잎을 가졌는데 요 안에 자세히 보시면은 요 수술이 너무 귀여워요. 형광 핑크색 수술이 가운데 딱 있는 게 너무나 귀여운 느낌이에요. 색감도 예쁘고 꽃도 예쁜 황채옥 선인장이랍니다.
짠! 여러분, 아프리카식물 철갑환이 드디어 요렇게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싱그러운 잎과 꽃을 내어주었는데요. 요 아이는 꽃도 연두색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렇게 꽃인 듯 잎인 듯 요렇게 나오는데요. 안에 있는 암술과 수술도 귀엽고 아주 멀리서 봐도 싱그럽고 존재감이 뿜뿜하는 아이들이에요. 재밌는 모양을 하고 있고 일 년에 세네 번 정도 이렇게 많은 꽃과 잎을 내어주어서 사랑받는 아프리카식물 중에 하나랍니다. 아프리카식물 토르타도 이렇게 귀여운 꽃을 보여주었는데요. 저는 요 토르타 꽃은 처음 봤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꼭 새가 날아가는 것처럼 꽃잎이 뒤로 확 제껴져 있고 암술이 깃털처럼 너무나 오묘하고 아름답게 이렇게 달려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본 아프리카식물 꽃 중에 가장 오묘하고 예쁜 꽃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개나리 빛과 꽃과 암술들이 굉장히 멋진 꽃이었어요. 국민선인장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품명환도 올해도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었는데요. 핑크 보랏빛 꽃을 잔뜩 피워주는 선인장이에요. 이 아이들은 요 안에 있는 요 하얀 솜털을 뚫고 꽃이 나오는데요. 그 모습이 너무 예쁘고 대견한 선인장이랍니다. 꽃이 너무 작고 귀여운데 색감이 예뻐갖고 늘 사랑받는 선인장이에요. 네오포트리아 선인장은 올해도 너무나 예쁜 형광빛 꽃을 가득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렇게 형광빛의 잎을 가지고 있는데 안쪽에는 아이보리빛이 나갖고 매력적인 꽃이에요. 꽃도 엄청 많이 피워줘가지고 봄이 되면 사랑받는 선인장인데요. 올해도 역시나 이렇게 꽃을 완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요 안에 달려있는 아이들도 많고 아직 필 아이들도 많은 것 같아요. 꽃을 잘 펴서 사랑받는 네오포트리아 선인장이고 형광빛 꽃들이 정말 예뻐요. 핑크꽃이 너무 아름다운 모건뷰티도 이렇게 올해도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모건뷰티는 이렇게 예쁜 꽃을 보기 위해 키우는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봄이 되면은 너무나 예쁜 핑크 꽃다발을 선물해줘요. 정말 딱 우리가 좋아하는 그 예쁜 핑크 색깔의 꽃이 나오는데 어쩜 이렇게 예쁜 꽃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멀리서 봐도 귀여운 모건뷰티의 꽃이랍니다.
노란 꽃을 가득 피워준 당선인데요. 우리 당선은 한낮보다는 요렇게 오후가 되면은 꽃을 활짝 열어주더라고요. 이렇게 활짝 열었을 때 정말 예쁘고 저녁이 되면은 또 잎을 닫았다가 그 다음날 다시 꽃을 보여준답니다. 꽃이 생각보다 오래가서 사랑받는 식물 중에 하나고 해바라기처럼 너무나 싱그럽고 예쁜 꽃이어갖고 요렇게 활짝 핀 꽃을 보면은 기분이 좋아져요. 예쁘지 않나요? 가끔 주황색이나 핑크꽃도 있는데요. 노란색이 가장 싱그러운 느낌의 꽃이랍니다. 보랏빛 몸체를 가진 귀여운 자제옥은 자기 몸체처럼 아주 진하고 선명한 꽃을 피워주었는데요. 보라 색깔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정말 가짜처럼 예쁘고 선명한 보라색 꽃을 피워줬고요. 안에 있는 노란 암술과 수술도 아주 매력적이고 귀여운 꽃이었어요. 요 몸체도 붕어이처럼 아주 귀여운데 꽃이 요렇게 한 송이 딱 피니까 정말 동산 위에 핀 꽃처럼 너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자제옥하고 꽃 모양은 똑같지만 색감은 다른 제옥이의 주황꽃이고요. 요 아이도 역시나 아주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어갖고 실물이 훨씬 예뻤어요. 요렇게 선명한 주황색과 안에는 노란색으로 요렇게 돼가지고 굉장히 예쁜 꽃이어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몸체는 요렇게 맨들맨들한데 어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신비로운 모양의 꽃을 피우는 마소니아예요. 우리 마소니아는 잎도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는 모양이지만 꽃도 요렇게 예쁘고 신비로운 모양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폭죽 같은 모양이기도 하고 끝에 노란 게 달려 있어 갖고 아주 청초하고 예쁜 꽃이에요. 근데 우리 마소니아는 꽃도 예쁘지만 향기가 엄청 좋아가지고 사랑받았는데 이제는 꽃이 다 끝났지만 요렇게 예쁜 꽃을 피웠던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려요. 아이들 그림에 나올 것 같은 아주 귀여운 노란 꽃을 피우는 페라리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잎이 딱 다섯 장만 나는데요. 요렇게 길게 올라와 갖고 노랗고 귀여운 꽃을 피워준답니다. 몸체는 아름다운 나무 모양을 하고 있고 잎도 굉장히 싱그러운 아프리카 식물인데 꽃은 요렇게나 너무 깜찍한 노란색 꽃을 피워주더라고요. 꽃도 굉장히 오래 가가지고 한 달 정도 꽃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귀엽고 오래가는 페라리의 노란 꽃이에요.
자, 여러분, 아프리카 식물 중에 가장 아름다운 꽃이 아닐까 싶은데요. 브레비카울의 꽃이에요. 우리 아프리카 식물들은 노란색 꽃을 많이 피우는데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고 귀여운 꽃이 아닐까 싶어요. 요 아이가 몸값이 비싼 아이라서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한 그런 기분이 드는데 아주 노랗고 예쁜 꽃을 피워주는 브레비카울이랍니다. 하얀 몸체가 아주 예쁜 백성선인장은 일월달쯤이 되면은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로 꽃을 피우는 선인장이 아닐까 싶어요. 요렇게 귀여운 몸체 사이에서 아무데서나 뿅뿅 꽃이 나와갖고 아주 신비롭고 예쁜 선인장인데 꽃도 요렇게나 귀여워요. 정말 깜찍하고 예쁜 꽃을 피워주는 선인장이고 원래는 하얀 꽃을 많이 피우는데 이 아이는 핑크꽃을 피우는 백성이랍니다. 핫핑크 꽃왕관을 선물해준 피코 선인장이에요. 우리 피코 선인장도 꽃을 일찍 피우는 선인장 중에 하나인데요. 요렇게 예쁜 꽃들을 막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색감이 정말 진하고 선명해갖고 멀리서 봐도 아주 예쁘고 가까이서 보면 더 예쁜 그런 꽃이에요. 요렇게 몸체도 재밌는 모양으로 생긴 선인장인데 꽃도 진해서 아주 예쁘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삼월에 핀 선인장 꽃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판매 영상을 보시고 명품 수강초 사장님께 문의를 해주시면 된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춤추게 한답니다. 그럼 다음에도 저는 예쁜 선인장 꽃들을 모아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